노원구청장 선거는 4파전으로 치러집니다. 후보 등록을 마친 각 당 후보들은 본격적인 선거 운동에 돌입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노원구청장 선거 소식과 노원병 국회의원 보궐선거 소식도 살펴봅니다. 자, 박선화 기자 어서 오시죠. 먼저 노원구청장 선거 판세부터 짚어보도록 하죠. 이 4파전으로 확정이 됐죠.
네, 그렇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후보로는 오승록 후보, 자유한국당은 임재혁 후보, 바른미래당 양건모 후보, 민주평화당에선 한덕희 후보가 확정됐습니다.
네. 네.
이로써 노원구청장 선거는 네 후보가 진검승부를 벌이게 됐습니다.
예. 각 후보의 공약 살펴볼까요? 먼저 이 더불어민주당 오승록 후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오승록 후보가 밝힌 지역 현안은 노원구 인구 감소 실태 파악입니다.
예.
오 후보는 61만 명이던 노원구 인구가 지난 몇 년간 56만 명으로 뚝 떨어졌다며 구청장이 된다면 그 원인을 면밀히 분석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인구가 줄어든 이유에 대해서 정확한 원인이 진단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되면 일단 그 원인을 좀 파악을 하고 그에 맞는 처방을 좀 통해서.
네. 계속해서 자유한국당 임재혁 후보 공약 살펴볼까요?
네, 자유한국당 임재혁 후보는 일자리 창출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임 후보는 잠만 자는 도시 베드타운 노원구를 벗어나겠다며 청년 일자리를 비롯해 장애인과 중장년층을 위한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노원구에서 취직을 할 수 있고 또 생업을 할 수 있고 소비도 할 수 있는 이런 원스톱의.
네. 자, 살펴봤고요. 계속해서 바른미래당 양건모 후보 그리고 민주평화당 한덕희 후보죠. 마지막으로 좀 짚어볼까요?
네, 바른미래당 양건모 후보는 지난 몇 년간 특정 세력이 지역 정치를 독식해왔다며 이를 적폐로 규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예.
그러면서 적폐청산이 구정 제1과제라고 덧붙였는데요. 민주평화당 한덕희 후보는 주택 재정비와 지역 슬럼화 현상을 막는 것이 시급하다며 뉴타운 재개발 공사 추진에 힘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두 후보의 출마의 변입니다.
적폐청산이 이제 노원에서도 이루어지고 또 노원이 새롭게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제가 반드시 선거에서 나가고 또.
3, 4동 그리고 중계본동에 백산마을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두 곳을 반드시 빠른 시일 내에 가능한 한 빨리.
네. 각 후보들이 내세운 공약들이 다 달라서 이 유권자 입장에서는 좀 차별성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노원구청장 살펴봤고요. 계속해서 노원병 국회의원 보궐선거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3파전으로 압축이 됐죠.
네, 말씀하신 것처럼 더불어민주당 김성환 후보와 자유한국당 강연재 후보, 바른미래당 이준석 후보 세 후보 간 경쟁으로 압축됐습니다.
네.
먼저 노원구청장을 지낸 김성환 후보는 지역 기반이 탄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
김성환 후보가 밝힌 제1공약은 창동 차량기지 개발 사업인데요. 이를 위해 현재 교착 상태에 빠진 도봉면허 시험장 이전을 마무리 짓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해당 부지에는 산업 기반 시설 확보와 대기업 유치를 통한 일자리 창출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곳에 좋은 일자리가 많이 있는 그런 산업과 그런 기업들을 유치하는 일, 이 일이 저희 상계동의 가장 큰 일이라고 보고, 그래서.
네, 얼마 전 자유한국당에서는 강연재 후보가 전략공천됐죠. 이 강 후보도 선거운동에 들어갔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자유한국당 강연재 후보도 후보 등록을 마치고 선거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예.
강 후보는 그간 여러 정치인이 상계동을 발전시켰다고 공언해 왔지만 공허한 말구호에 그쳤다며 본인이 당선되면 잘 사는 상계동을 만들겠다고 출마의 변을 내놓았습니다.
지역이 좀 발전되고 개발되고 활기가 넘치고 좀 잘 사는 동네로 되고 그래서 외부에서 오는 상계.
네, 이 바른미래당은 이 계파 갈등으로 내홍을 겪다가 결국 이준석 후보로 확정이 됐죠.
네, 그렇습니다. 단수 후보로 예비후보 등록했지만 한동안 공천을 밟지 못했던 이준석 후보가 결국 바른미래당 대표주자로 보궐선거에서 뛰게 됐습니다.
예.
이준석 후보는 정부가 발표한 재건축 안전진단 강화 기준에 모순이 있다며 국회의원으로 당선되면 이 문제부터 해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 번에 이번에 보면 투기지역 지정하고 그다음에 재건축 연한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한 번에 그 기대 꺾어버렸으니까요. 저는 이게 가진 의미가 크다 보고요.
네, 이 노원구청장 후보 판세와 함께 노원병 국회의원 보궐선거 소식 살펴봤습니다. 박 기자 잘 들었습니다.